등산장비 초경량 등산 스틱 안전한 스틱 지팡이. 트렉스타 어코드 3단 등산 스틱은 입문자와 중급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최대 130cm까지 길이 조절이 가능하며 최소 62cm로 접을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무게는 단 220g으로 두랄루민 재질 덕분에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강도를 자랑합니다. 손잡이는 미끄럼 방지 재질로 안정감을 제공하고 anti-shock 기능이 내재되어 있어 충격 흡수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지형에서 우수한 접지력을 발휘하는 텅스텐 카바이드 초경촉이 특징입니다. 케이스와 함께 제공되어 보관과 이동이 편리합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등산 스틱으로 추천드립니다. 트레일라이프 등산 스틱 세트는 4단으로 조절 가능해 다양한 신장에 맞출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중량은 가벼운 280g으로 장시간 사용 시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두랄루민 재질로 튼튼함을 자랑하며 보호캡과 고무 패킹이 함께 제공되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이동이 편리한 점도 매력적입니다. 전반적으로 등산이나 트레킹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프리브랜드 등산 스틱은 초경량 듀랄루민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움과 튼튼함을 동시에 자랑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길이 36cm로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최대 길이는 130cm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이 특히 강조하는 그립감은 롱 그립 디자인 덕분에 손에 잘 감기고 미끄러짐이 적어 편안한 사용을 돕습니다. 또 스틱 전용 파우치가 제공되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스타일로 선택의 폭도 넓어 모든 등산 애호가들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